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틀랜드 대 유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틀랜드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47대 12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LA레이커스 상대로 112대 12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데미안 릴라드가 팀 동료들의 찬스를 만들어줬고 제라미 그랜트가 침묵했지만 앤퍼니 사이언스의 야투가 터졌던 경기였죠. 유서프 너키치가 골밑을 사수했으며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서 승부처에 한 발 먼저 앞서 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쉬지 않고 협력 수비를 들어가는 기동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유타는 이전 경기 홈에서 샬럿 상대로 120대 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06대 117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샬럿 상대로는 라우리 마카넨이 승부처에 힘을 냈고 워커 케슬러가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준 경기였죠. 조던 클락슨의 야투도 터졌으며 16개의 3점슛을 림에 꽂아 넣었던 상황, 또한 반박자 빠른 패스 게임과 유기적인 팀플레이 속에 세컨 유닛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데미안 릴라드가 상승세 리듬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이 있다는 것이 포틀랜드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포틀랜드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새크라멘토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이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33대 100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27대 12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 에런 팍스가 백코트를 이끌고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준 경기였죠. 선수 전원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로 플러스 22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키건 머리, 해리슨 반즈의 야투가 지원되었던 상황이었죠. 또한 세컨 유닛들이 쉬지 않고 부지런히 움직이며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우위를 기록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토론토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125대 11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4대 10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대로는 파스칼 시아캄이 패스가 되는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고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반블리트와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야투가 지원된 경기였죠. 팀 수비의 중심이 되는 오지 아누노비가 결장했지만 선발로 올라온 프레셔스 아치우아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넘치는 에너지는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신인왕 출신 스코티 반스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타난 승리의 내용입니다. 새크라멘토 선수들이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새크라멘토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대 멤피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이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16대 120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120대 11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브루클린 상대로는 스테픈 커리, 조던 풀이 분전했지만 클레이 탐슨, 앤드류 위긴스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였죠. 상대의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의 자동문 수비가 나타났고 일선에서 스틸 허용은 상대에게 손쉬운 득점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한 상황입니다. 또한 한 번의 돌파에 너무 쉽게 오픈 찬스를 허용하는 경기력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00대 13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닉스 상대로 110대 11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에이스 자 모란트가 결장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무려 마이너스 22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였죠. 느슨했던 수비와 턴오버 증가가 문제가 되었으며 무리한 3점슛 시도가 많았습니다. 또한 블록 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의 휴식 구간을 책임진 산티 알다마의 에너지도 이전 경기들보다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자 모란트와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치명적인 전력 누수가 예상됩니다. 골든스테이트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LA레이커스 대 샌안토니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A 레이커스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15대 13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21대 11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르브론 제임스와 러셀 웨스트브룩이 분전했지만 데니스 슈레더의 득점력이 떨어졌고 상대에게 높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을 허락한 경기였죠. 앤서니 데이비스의 결장은 골밑 수비의 문제점을 노출하게 만들었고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하치무라 루이는 결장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5개 마진으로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샌안토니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27대 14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26대 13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포틀랜드 상대로는 상대에게 높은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을 허락한 경기였죠. 수비를 생각하지 않은 난타전에서 나와서는 안되는 턴오버가 나왔고 베스트 5 대결에서 밀렸습니다. 다만 garbage time의 세컨 유닛들의 분전이 나왔고 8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는 것은 위안이 되는 요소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